여러분, 서울 구로의 스카이라인이요? 이게 곧 완전히 바뀔 겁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거대한 신축 프로젝트 생각공장 구로가 그냥 단순한 건물이 아니거든요. 우리가 일하는 방식 자체를 어떻게 바꾸려고 하는지 지금부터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 질문부터 한번 들어볼게요. 서울의 핵심 지하철역 바로 옆에 무려 4만 평짜리 랜드마크가 들어선다? 상상이 되시나요? 이게 그냥 뭐 큰 건물 하나 들어서는 거 그 차원이 아니거든요. 주변 상권부터 교통, 그리고 수많은 기업들의 미래까지 통째로 바꿀 수 있는 엄청난 변화라는 거죠. 그리고 이 상상이 이제 곧 현실이 됩니다. 네, 그 상상의 주인공이 바로 생각공장 구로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예전 롯데마트 자리로 기억하실 텐데요. 바로 그곳이 최첨단 기술과 아이디어가 넘쳐나는 거대한 지식산업센터로 완전히 새롭게 태어나는 겁니다. 자, 그럼 첫 번째로 이 건물이 대체 어떤 곳인지, 그리고 어떻게 구로라는 지역 전체의 판도를 바꾸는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을지 그 규모와 특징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와, 이 숫자를 보시면 규모가 바로 감이 오실 거예요. 연면적이 약 4만 평. 이게 어느 정도냐면요. 축구장 18개를 합쳐놓은 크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마어마하죠. 지하 5층에서 지상 18층까지 솟아오를 이 거대한 공간이 바로 2025년 11월에 문을 엽니다. 근데 중요한 건요. 단순히 크기만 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 건물의 진짜 핵심 비전은 이 안에 하나의 작은 마을을 만드는 겁니다. 그냥 사무실에서 일만 하는 공간이 아니라 동료랑 같이 산책도 하고 밥도 먹고 또 새로운 아이디어를 나누는 모든 일상이 이 건물 안에서 다 해결되는 그런 완성된 커뮤니티를 만들겠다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좋은 커뮤니티도 사람들이 찾아오지 않으면 소용이 없겠죠. 그래서 지금부터가 정말 중요합니다. 바로 이 프로젝트의 가장 강력한 성공 카드, 입지의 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3분! 네, 바로 이 숫자 하나가 모든 걸 말해줍니다. 이 거대한 건물에서 수도권의 핵심 노선이죠. 1호선 구일역까지 걸어서 딱 3분이면 도착한다는 겁니다. 이건 뭐 단순히 편하다 이런 수준을 넘어서서 기업의 경쟁력하고 바로 직결되는 문제라고 할 수 있죠. 왜 초연결 허브라고 불리는지 이 지도를 보면 딱 나오죠. 지하철은 기본이고요. 서울 전역으로 뻗어나가는 주요 도로들이 바로 옆에 있고 버스 노선만 21개가 지나갑니다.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더 중요한 건 바로 옆에 대한민국 IT 산업의 심장, 가산 디지털 단지가 있다는 겁니다. 이건 뭐 엄청난 인재교류와 산업 시너지를 그냥 예약해 놓은 거나 마찬가지죠. 결국 이 모든 이야기는 이 한 문장으로 딱 정리가 됩니다. 기업이든 투자자든 이렇게 교통이 좋다는 건 공실 걱정을 덜어주는 가장 확실한 보험이거든요. 결국 사람이 모이는 곳에 돈도 기회도 따라오는 법이니까요.
자, 최고의 입지로 사람들을 끌어모았다면 이제는 그 안에서 사람들을 어떻게 머물게 할 것인가? 그 공간의 힘을 들여다볼 차례죠. 생각공장 구로는 내부에 과연 어떤 철학을 담았을까요? 이 문구가 생각공장이 추구하는 모든 걸 보여주는 것 같아요. 더 이상 사무실은 일만 하는 답답한 곳이 아니다. 이런 선언인 거죠. 사람들이 정말 머물고 싶어하고 그 안에서 자연스럽게 대화하면서 새로운 아이디어가 막 샘솟는 그런 혁신의 베이스 캠프를 만들겠다는 겁니다. 과거의 사무실과 생각공장이 지향하는 공간, 딱 봐도 차이가 느껴지시죠? 저렇게 답답한 칸막이에 갇혀서 일만 하던 시대는 이제 끝났다는 겁니다. 일과 휴식, 그리고 혁신이 따로 노는 게 아니라 하나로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는 공간, 이게 바로 핵심입니다. 상상해보세요. 이게 실제로 입주자들이 매일 누리게 될 풍경입니다. 일하다가 머리 아플 때 잠깐 나와서 쉴 수 있는 저런 거대한 광장, 점심 먹고 가볍게 걸을 수 있는 산책로, 그리고 창밖으로는 안양천이 시원하게 펼쳐지는 조망까지. 최고의 업무 효율은 결국 최고의 휴식 환경에서 나온다. 이런 철학이 그대로 녹아있는 거죠. 자, 이렇게 입지도 좋고 공간도 훌륭하면 당연히 투자 가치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죠. 그럼 사업가나 투자자 입장에서 이곳의 가치를 한번 제대로 뜯어보겠습니다. 키워드는 안정성, 수익성, 확장성, 딱 이 세 가지입니다. 첫째, 안정성입니다. 서울 핵심 입지니까 대기업이든 스타트업이든 들어오고 싶어하는 곳이라 공실 걱정이 거의 없다는 거죠. 둘째, 수익성. 초역세권 프리미엄 덕분에 안정적인 임대 수익은 물론이고 장기적으로 자산 가치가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마지막으로 확장성인데요. 작은 호실 하나부터 층 전체까지 회사 규모에 맞게 유연하게 공간을 쓸 수 있어서 사업이 커져도 걱정이 없는 거죠. 그래서 이곳은 정말 다양한 분들께 매력적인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매달 꼬박꼬박 월세 받는 안정적인 투자를 원하시는 분, 더 좋은 환경으로 사업을 옮겨서 회사의 새로운 도약을 꿈꾸는 대표님들, 그리고 길게 보고 자산 가치 상승을 노리는 분들까지 모두가 만족할 만한 답을 여기서 찾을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이 거대한 프로젝트가 우리에게 던지는 더 큰 의미는 뭘까 한번 생각해 보죠. 생각공장 구로는 단순히 좋은 건물을 넘어서서 미래의 업무 환경, 그리고 성공의 새로운 기준이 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생각공장 구로는 법적으로 지식산업센터입니다. 이게 예전에는 아파트형 공장이라고 불려서 제조업 이미지가 좀 강했잖아요. 근데 이제는 그 의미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이 슬라이드의 정의처럼 그냥 일만 하는 사무실이 아니라 건물 안에 모든 공간이 아이디어를 만들어내는 혁신 플랫폼으로 진화한 겁니다.
저는 이 문구가 단순한 광고 카피가 아니라고 생각해요. 최고의 입지, 혁신적인 공간, 그리고 무한한 연결성까지 성공을 위한 모든 판을 빨아놨으니 이제 당신의 이야기를 펼쳐보라는 그런 자신감의 표현이자 이 공간이 가진 모든 가치를 담고 있는 한 문장인 거죠.
일하는 방식이 정말 빠르게 변하고 있잖아요. 오늘 우리가 살펴본 이 생각공장 구로가 바로 그 질문에 대한 하나의 아주 강력한 대답이 아닐까 싶습니다. 공간이 사람을 바꾸고 그 사람이 세상을 바꾸니까요. 오늘 이야기가 미래의 업무 환경을 상상해 보시는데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